음수의 제곱근 기본문제 풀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얘는 뭐냐면 그냥 이 아이고요. <laughs> 얘는 뭐냐면 구, 사십오니까 삼 루트 오의 i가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루트 밖으로 빠져나올 때는 i로 빠져나온다. 이것만 알면 됩니다. 그 다음 요놈의 제곱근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에 누구만 붙이면 돼? i만 붙이면 됩니다. 너무 쉽죠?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일에 i만 붙이면 되고요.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사, 육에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의 i가 되고요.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육 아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너무 쉽죠? 그 다음 둘 다 음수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두 개를 곱한 백이 됩니다. 따라서 이놈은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얘는 분모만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하나로 합쳐서 예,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요놈은 마이너스 루트 구 아이가 되는 거고요. 다시 쓰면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넘어갑니다. 자, 대표유형 칠 번 음수의 제곱근 얘를 계산하여라 그랬는데 예, 마찬가지죠. 요놈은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둘을 곱한 삼십육이 되고요. 요놈은 분모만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루트에 요거 나눠주면 마이너스 사죠. 따라서 이 앞에 놈은 마이너스 육이고 뒤에 놈은 뭐가 되냐면 이 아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쉽죠? 그 다음 요놈은 십사의 제곱의 루트면 당연히 십사고요. 마이너스 일의 루트는 i의 제곱이니까 요놈이 요렇게 되면서 결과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답은 십삼. 그 다음 요놈은요. 둘 다 영보다 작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 사 하나로 합쳐지고요. 요놈은 분모만 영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루트 네, 둘 해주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이놈은 이 아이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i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. 이 번도 마찬가지죠. 분모만 영보다 작기 때문에 요놈은 마이너스 앞에 달고 마이너스 구가 되고요. 얘는 둘 다 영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둘을 곱한 삼십육. 따라서 이놈은 아, 마이너스 삼 아이에 마이너스 육 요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. 됐지? 네, 너무 쉽네요. 자, 이건 그냥 차근차근 계산해 주면 되겠죠? 네, 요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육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하면 그냥 루트 육입니다. 그 다음 요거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달고 예, 마이너스 삼 되는 거니까 자, 앞에 놈은 마이너스 육, 뒤에 놈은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돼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됩니다.
너무 쉽다. 그 다음 얘는 둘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달고 이, 팔에 십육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사 되는 거 맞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잖아. 이놈이 사가 됩니다. 사의 루트니까 그냥 이예요. 이분의 사는 이퀄 이 이렇게 되면 되고요. 어, 그럼 얘도 참이네요. 그 다음 요 놈은 분모만 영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마이너스 이분의 팔 하니까 마이너스 사 되죠? 결국 얘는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됩니다. 디귿도 맞네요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너무 쉽죠? 그 다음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시면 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요 놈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앞에 마이너스가 달렸다는 얘기는 이 마이너스 에이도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에이 마이너스 삼도 영보다 작은 걸 의미하거나 혹은 A가 이거나 A가 삼인 걸 얘기합니다. 그래서 여기 그냥 이렇게 붙여버리면 돼요. 요렇게. 왜? 아, 이것들 하나가 영이 되면 그냥 영 되는 거니까 영일 때도 똑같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놈은 이가 A보다 작다고요. 이놈은 A가 삼보다 작다. 이렇게 되는 거니까 합치면 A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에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거 요거 꼭 보셔야 됩니다. 예, 등호가 들어가는 이유는 알겠죠? A가 이면 얘가 영 돼서 좌변도 영 되고요. 예, A가 이면 요 안이 영 되니까 루트의 영은 영 돼서 우변도 영이 됩니다. 그래서 A가 이거나 A가 삼인 경우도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다음, 얘는 뭘까요? 요것도 봐. 결국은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 갖다 붙여도 상관이 없고요. 요렇게 됐다는 얘기는 A 빼기 삼은 무조건 음수란 얘기고요. A 플러스 이는 양수여도 되고 혹은 영이 돼도 됩니다. 왜냐하면 분자가 영 되면 그냥 뭐 볼 것도 없이 양변이 영 되는 거니까 그때도 등식이 성립을 합니다. 요걸 정리해주면 A라는 놈은 삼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니까 정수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 이렇게 다섯 개가 존재한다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. 네? 그래서 정답은 다섯 개입니다. 이백육십이 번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얘가 성립했다라는 것은 x도 영보다 작거나 같고 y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의미한다라고 이미 알고 있죠. 그러면 요걸 또 본다면 엑스와이가 실수이기 때문에 x제곱은 십육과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이퀄 사와 같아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놈에서 x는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y는 당연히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칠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네, 따라서 엑스와이의 곱은 사, 칠에 이십팔 이렇게 됩니다.
너무 쉽죠? 이런 문제들은 그냥 수월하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. 영이 아닌 세 실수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. 그럼 B 플러스 C가 A보다 작은데요. 요걸 보면 A, B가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아, 이렇게 됐다라는 얘기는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의미합니다. 그런데 B에다가 C를 더해서 A보다 더 작아졌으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C가 A보다도 더 작은 음수여야만 양수인 B에다가 음수 C를 더했을 때 음수 A보다 더 작아지겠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지? 정답은 몇 번? 사 번. 너무 쉽죠? 네, 그래서 이런 건 그냥 어떤 때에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오는지 그 두 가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거 아까 말했듯이 요런 거, 요런 것만 그냥 조심해 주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.